안녕하세요. 업무의 잔머리 마왕 잔마왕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리한 AI 툴 모음에 대한 자료를 공유할까 합니다. 굉장히 짧은 영상이 될 거예요. 결론만 말씀드리면 여기 있는 이 QR코드를 읽으시거나 또는 영상 아래에 있는 설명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제가 만든 AI 툴들에 대한 리스트 파일에 들어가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리스트 파일은요, 제가 Notion을 통해서 정리를 했고요. 정리한 내용은 지금 보시는 화면과 같이 이 표 형태로 정리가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필터가 처음에 띄워져 있을 수도 있고 안 띄워져 있을 수도 있는데요. 필터가 안 띄워져 있을 경우면은 이 필터를 클릭하신 다음에 이 필터에 지금 태그가 적용돼 있으니까 태그를 이렇게 보셨을 때 그룹핑이 되어 있으니까요. 만약 이미지 생성 AI와 관련된 툴들만 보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이미지 AI에 대한 툴들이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오른쪽에 간단한 설명이 메모에 표시가 되어 있고요. 이 URL에서 사용하고 싶은 AI의 URL에 클릭을 하면 바로 그 사이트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니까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있는 리스트에서 앞으로도 계속 추가가 될 예정이고요. 워낙 빠른 속도로 많은 AI 툴들이 쏟아지고 있다 보니까 저도 여기 있는 툴들을 모두 다 활용해 보지는 못했고, 이름이라도 알게 되거나 이 주소만 알게 되면 우선은 여기에 좀 정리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잘못된 정보가 있을 수도 있고 수정 보완이 되어야 될 부분도 있고 추가되어야 될 부분도 있는데, 그 부분은 여기 커멘트 기능을 통해서 커멘트를 달아주시면은 계속 업데이트를 해 나가는 방식으로 관리를 할 거기 때문에요. 여기 있는 리스트를 확인을 해주시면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그 외에 제가 Notion에 좀 정리해 놓은 여러 가지 자료들을 따로 모아서 링크를 하나 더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 링크는 영상 아래에 있는 설명에서 제가 Notion 링크라고 만들어 놓은 링크에서 찾아보시면 되고요. 이 링크에서는 제가 만들었던 이전에 소개했었던 업무의 잔머리 영상 리스트, 그리고 방금 보셨던 AI Tool 리스트, 그리고 제가 2021년에 잠시 운영했었던 주재원 생활에 대해서 다루었던 노마드 엔지니어에 대한 영상 리스트도 이렇게 같이 다루어져 있으니까요. 마우스 우클릭을 해서 새 탭에서 링크 열기 또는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클릭을 해주면 새 탭에서 이렇게 열리게 되니까요. 요 새 탭에서 열린 링크에서 보시면은 여기서도 요 URL 요것만 바로 클릭을 하면 해당하는 영상으로 바로 이동을 해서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아래에 템플릿으로 만들어 놓은 거는 제가 Notion으로 만든 다이어리 템플릿, 독서노트 템플릿에 대한 부분, 그리고 노테로를 활용하기 위한, 이거는 조테로와 바로 연계되는 요 노테로, 요것도 이전에 만들었던 영상과도 같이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요. 요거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 제가 글로 정리해 본 내용도 있습니다. 특히 챗GPT 처음 나왔을 때 이 활용법에 대해서 간략한 가이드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요것도 요 링크를 클릭해서 보시면은 Notion으로 정리한 챗GPT의 기초적인 기본 사용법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빠르게 확인을 할 수 있으니까요. 이 내용도 유용하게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Notion에 정리해 놓은 자료들을 공유를 하는 자리를 가졌고요. 특히 그 중에서도 제가 접하게 된, 알게 된 AI 리스트들에 대한 것을 표로 정리해서 그 자료를 공유를 해 두었으니까요. AI 툴을 한번 사용해 보고 싶은데 어떤 툴들이 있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 링크에서 한번 쭉 찾아보시고 관심이 가는 AI 툴들을 하나씩 클릭해 보셔서 직접 사용해 보시면은 빠른 활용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예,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